여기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의 오늘 삶을 이끌어 가 주시옵소서. 우리가 처한 곳 어디든, 가정이든 일터든 교회 공동체든 어떤 모임이든 간에 우리가 거하는 곳 가운데 그 하나님의 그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닫혔던 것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묶였던 것이 풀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를 보내는 이 시간 가운데 그 하나님의 섭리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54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549장, 통일 찬송가는 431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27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7장 전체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기는 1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아멘. 오늘은 이제 사무엘상 27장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잠시만요. 어제 26장에서는 우리 분명하고 이제 확고한 그 기준을 삶으로 보여준 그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목격했었습니다. 그 사울의 창과 불을 가져왔다가 다시 돌려주었던 그 사건, 하나님의 신비가 그곳에 임하여서 그 사울 진영의 사람들이 모두 잠이 들게 된 일이 벌어졌었습니다. 다윗은 그 상황에서 그 자신의 어떤 편의와 안위를 위해서 사울을 제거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 하나님의 가치관을 행동으로 옮겨 보이면서 그 눈에 보이는 환경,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는 그 환경을, 그 상황을 잘 극복하는 모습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그 극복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선택을 말하는 것이지 어떤 환경이 나에게 유리한 대로 펼쳐지는 것을 말하지 않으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근본적인 생명의 그 위협과 오랜 도피의 생활을 끝낼 기회였음에도 고생고생, 어떻게 보면 생고생을 택하는 도피의 생활을 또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이 다윗의 삶에서 말하는 그 극복입니다. 무엇을 그가 극복했습니까? 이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그 눈에 보이는 그 쉬운 편의를 위한 환경을 따를 것인가? 일반적인 그 세상의 가치관을 따를 것인가? 이렇게 그가 이 환경 속에서 선택하고 그 환경을 극복했던 것을 26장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는 이제 많은 무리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쉽고 편한 결정이 아닌, 아니 어떻게 보면 쉽든 어렵든 환경이 열렸든 닫혔든 그는 분명한 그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신의 삶의 중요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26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26장 25절을 보시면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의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이렇게 하면서 26장이 마무리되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길로 갔고 사울은 자기의 곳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다윗이 도피의 길을 걸어갔고 사울은 자신의 고향 그 기브아로 돌아갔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표면적인 말 안에 그 의미하는 바는 다윗은 그 도피의 길이지만 그 주의 도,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손해 같아 보이지만 손해가 아닌 그 하나님의 길을 선택했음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 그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하나님의 가치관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광야에서 사울과의 만남을 뒤로하고 자기의 길을 이렇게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27장으로 이어집니다. 27장 우리가 읽었던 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그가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는 길은 이것이라고 선택한 것입니다. 블레셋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먼저 앞서 나왔던 말씀은 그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라고 이렇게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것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27장 1절의 이 표현의 문법과 동일하게 표현된 문장이 이미 사무엘상 1장 13절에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었습니다. 1장 13절, 사무엘상 1장 13절에 표현되어졌는데 그것이 한나가 엘리 제사장 앞에서 그때 기도할 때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요 문장하고 같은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같은 의미의 문장임을 성경이 그대로 차용해서 다윗의 주인공만 바뀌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7장 그 전에 21 사무엘상 그 1장의 13절을 우리말 버전으로 보시면 한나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서라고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 속으로 말했다는 것은 한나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서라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던 것처럼 오늘 27장 1절에 다윗도 그 마찬가지의 상황인 것입니다. 주의 길로 자기의 길로 가겠다고 결정한 그때 27장 시작하자마자 그가 좋다고 블레셋 적군의 땅으로 가겠다고 좋다고 그것을 선택하기 이전에 벌써 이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렸던 것을 성경이 가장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공간, 그 공간에서 하나님과 그 소통하는 공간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음을 성경이 27장 가장 먼저 무엇이 우선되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27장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피하는 길을 선택해서 이제 생고생의 길이 열려져서 자기의 길, 어떻게 보면 즉 주의 길을 가게 되었는데, 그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성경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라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이라고 이렇게 고쳐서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다윗이 이 결정을 쉽게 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가고자 한 땅은 이스라엘의 어느 땅도 아닌 그 블레셋의 땅으로 피하고자 했습니다. 그가 아마 기도하면서 많은 것을 고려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그가 적의 그 진영에 살려고 그것으로 들어가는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을 결론적으로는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결론적인 그 선택에 의해서 우리가 이 오늘 27장의 말씀을 보면 그가 기도를 통해 무엇인가 이 큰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섭리를 무엇인가 알려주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일단 이제 그가 블레셋으로 들어간 것은 이제 사울의 무리를 피해서입니다. 블레셋을 껄끄러워하기 때문에 함부로 쳐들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그곳으로 가면. 그리고 사울이 다윗 잡자고 이 블레셋으로 함부로 들어가서 다윗을 해칠 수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을 다윗은 잘 알아서 지혜롭게 대처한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땅에 거주하면서 마냥 어떻게 피해 다닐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다윗 곁에 많은 무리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이제 한 곳에 정착하여서 이제 공동체를 보살필 그 필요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공동체가 점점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하고 있음을 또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2절에서 오늘 27장의 2절에서 3절을 보시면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의 공동체가 많은 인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600명이 함께 블레셋의 지역 가드로 갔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600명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도 함께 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소 적게 잡아도 2,000명 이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 무리를 이끌고 이제 가드의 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과거에도 이 아기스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다윗이 예전에 다윗이 블레셋으로 그 도피했다가 미친 척하고 나왔던 바로 그곳이고 그 이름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때와 동일한 왕인지는 이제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이집트의 왕이 다 파라오지 않습니까? 그 이름을 한 개를 쓰지만 파라오 뭐 메세를 통해서 이렇게 같은 자손의 왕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는 그때 시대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아기스는 동일한 이름인데 앞에 가드왕 마옥의 아들 그 부모가 누구인지를 언급하면서 어쨌든 분명하진 않지만 같은 이름의 왕을 거기서 만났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때 과거에 그 가드에 갔다가 미친 척하고 나왔던 그곳으로 다시 지금 다윗이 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제 그의 세력이 어떻게 보면 꽤 형성이 된 후에 그곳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때도 과거에도 이미 다윗의 존재에 대해서는 그때 갔을 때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칭했었습니다. 과거에 적은 무리로 그곳에 갔을 때도 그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보면 블레셋에게는 그 두려움의 존재였습니다. 왜냐, 그 거대한 골리앗을 무찌르고 종종 블레셋과의 그 전투에서 승리했던 다윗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27장에서 다윗이 사울을 피해 왔으니, 그것도 많은 무리를 데리고 왔으니 가드 왕은 생각하기에 이것을 이용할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의 입장에서 보자면 다윗은 이런저런 주변의 정세를, 주변의 상황을 아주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곳에서 공동체를 잘 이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 다윗의 공동체가 시글락이라는 그 성읍에 다윗의 무리가 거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블레셋에서는 아주 변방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스라엘과의 그 경계에 위치한 곳인데 블레셋조차도 관리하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영토이고, 그러나 또 이스라엘의 접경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그곳에 다윗의 무리가 거하게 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애매한 경계입니다. 과거에 다윗이 그 아둘람 공동체를 형성했던 것처럼 이곳에서 또 다른 이제 더 성장한 그 다윗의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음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거하는 것은 블레셋 입장에서도 너무 고마웠던 것입니다. 거기서 이제 외세의 침입을 막아달라고 권유했던 것이고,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그곳에서 이제 자신의 일들을, 다윗의 공동체 일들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서 이제 12절에는 그곳에서 다윗이 한 일에 대해서, 그곳에 이제 머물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이제 다윗의 공동체가 한 일이 무엇인지를 성경이 말씀합니다. 거기서 다윗이 그술 사람, 그리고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공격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공격이 아주 잔인하기 그지 없습니다. 27장 8절에서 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잔인하게 남녀 살려두지 않고 잔인한 일을 행했을까요? 이 사울에 대한 분풀이였을까요?
아마도 당연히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일을 행한 것은 아기스에게 보이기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오, 다윗이 나를 위해 지금 일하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안심시킬 수 있는 행동이 되었습니다. 그 행동 자체의 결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블레셋 지역에서 이 행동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다윗은 그들의 눈에 보이기에는 그렇게 그런 이유로 거기에 거주할 수 있는 근거와 기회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무리를 지키기 위해서 마치 아기스의 어떻게 보면 개가 된 것처럼 이렇게 행동한 것일까요? 그것 또한 아닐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하게 된 동기는 아까 처음 1절을 말씀하면서 드렸던 그 큰 그림 때문입니다. 앞서 27장 1절에 다윗의 기도를 말씀드렸을 때 그가 큰 그림을 그리고 움직였다 말씀드렸었는데, 그가 이 애매한 경계에 거하면서 블레셋이 보기에도 괜찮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도 괜찮은 일들을 그가 그 기도를 통해서 깨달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글락에서 머물면서 많은 사람들을 침노해서 남녀를 살려두지 않고 다 죽이고 재물을 빼앗아 돌아왔던 것은 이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하나님 말씀의 성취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거했던 그 아말렉 족속들, 이 족속들은 어떤 족속입니까? 과거에 사울이 이 진멸했어야 했던 그 대상들입니다. 그 사울이 못다한 일을 지금 다윗을 통해서 이 도피의 생활 가운데 적군의 그 곳에 시글락에 머물 때 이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보다 먼저 이 아말렉과 싸웠었습니다. 그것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면 사무엘상 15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이런 이 싸움이 있었는데 이 싸움에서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아각을 살려두었고 또 좋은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은 남겨두고 하찮은 것만 진멸하였었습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다윗은 이 도피의 생활 가운데 자신의 힘이 원활하지 않은 가운데서도 완벽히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내는 그의 삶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도피 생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피의 생활 중에서도 하나님 말씀의 성취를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을 하나님의 섭리를 오늘 27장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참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성경이 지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이끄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다윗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들이 주어질 때 이 다윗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뭐 교회에서 청소하고 뭐 수리도 하고 보수하고 예배 빠지지 않고 참석하고 이런 행위들을 말하는 것의 이상의 것을 말합니다. 그 행위를 하게끔 하는 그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코에 깨어서 질질 끌려서 가는 것은 결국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래 위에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를 하더라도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그 하나님 다스림의 지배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반석 위에 그 모든 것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뭐 열심으로 열심으로 이러다 보면 되어지겠지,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모이신 분들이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것은 저는 잘 압니다. 그래서 본질적인 것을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바라는 것, 어떤 대단한 믿음이 아닌 걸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거대한 그 태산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모든 일을 대할 때 진실되고 또 정직한 그 작은 겨자씨만한 마음이 있는지 하나님이 그것을 헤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에서 다윗의 삶을 보면 이 시시각각 환경에 아주 변화가 큽니다. 그가 그 변화무쌍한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그 큰 그림 안에서 그가 하나님의 인도의 보호를 받으며 또 인도함을 받으며 서서히 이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로 입지를 굳혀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는 그 기반을 다지고 있음을 어김없이 오늘 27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어떻든 결국에는 그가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의 그 적군의 땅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아말렉의 그 진멸에 대한 하나님의 일을 그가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그 무리들이 시글락이라는 그 적군의 지역에서 사울의 공격도 받지 않고 블레셋의 공격도 받지 않고 지혜롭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그 공동체를 유지하는 것을 목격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가운데 이런 것들은 결과적인 하나님의 일들이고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볼 것은 바로 우리 1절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까지 그가 했던 가장 우선시했던 가치관은 무엇이었나? 1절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입니다. 그 한나의 기도처럼 마음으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아마 그 기도할 때 자신의 처지를 고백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의 가치관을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나의 삶에는 책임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현실입니다. 이 많은 무리들이 저와 사울과의 관계 때문에 희생당할 수 없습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제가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치관으로 살기로 결단했으니 앞으로 우리 저와 우리 공동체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라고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제가 한번 다윗의 입장에서 적어보았습니다. 마음속으로 애타게 진실되게 정직하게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가 주의 길을 가겠다고 다짐하고 사울을 피해 떠난 후 성경이 가장 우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 다윗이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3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23년, 24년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맞이합니다. 우리가 꿈꾸었던 것이 얼마나 실현되어졌는가를 돌아보고 또 우리가 많은 것을 꿈꾸며 실현되어지기를 바라며 우리가 계획합니다. 가정과 일터, 교회 공동체, 친구들의 모임, 또 우리가 속한 어떤 공동체에서도 이 가장 필요한 것, 우선시 돼야 될 것이 바로 오늘 이 다윗의 기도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27장의 시작은 기도로 그의 삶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몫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한 기준을 성경이 또다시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기준, 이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증명해 보이시길 바랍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고 이렇게 미쳐버리면 세상은 아마 단번에 알아볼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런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윗이 도피의 생활을 또다시 선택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어리석고 비굴한 선택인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의 가치관에 의해서 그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여전히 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또한 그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2023년과 24년이 맞닿은 이 시기에 하나님께 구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오니 구하는 자들에게 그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 송년 예배 1, 2부로 우리 함께 드리고 또 밤 11시에 송구영신 예배로 드립니다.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 순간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새해 또 24년 1월 2일부터 5일 금요일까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텐데 우리가 붙들어야 할 말씀인데 또 전하는 자나 또 듣는 자 우리 모두 공동체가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섭리대로 인도받기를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이 아픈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 고통 속에 있는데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그 강력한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길 소망하면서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